보통 메모리 저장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저희는 시트, 핸들, 사이드미러 각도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메모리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맨 밑에 길다란 레버를 앞뒤, 위, 아래로 밀어주실 수 있거든요. 이게 전체 시트 앞뒤, 위, 아래로 움직이는 거고, 맨 밑에 있는 거 바로 위에 조그만 레버가 있죠.
아, 요거요?
네, 그거는 앞으로 밀면은 허벅지 받침대, 네, 이것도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고요.
아, 네.
그 위에 가운데 있는 레버는 등받이, 맨 위에 있는 조그만 레버는 머리 받침대인데 위 아래로 높이 조절만 가능하세요. 방향지시등 레버 바로 밑에 보시면 조그만 레버가 하나 있어요.
네.
그거를 앞뒤 위 아래로 밀어서 핸들 높이나 그 위치를 이제 맞출 수가 있고요. 끝부분을 계기판 쪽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ON이라고 나오죠? 핸들 열선 켠 거고, 반대로 돌리면 off.
아, 네. 아, 오, 신기해.
네, 기어 변속기가 핸들 뒤쪽에 있어요. 벤츠는 핸들 뒤쪽에 있다 보니까 와이퍼나 워셔액의 위치가 저 방향지시등에 같이 있어요. 방향지시등은 위 아래로 똑같아요. 좌회전 우회전 켜는 거는 똑같아요.
아, 네.
끝에 있는 부분을 돌리면 와이퍼가 작동을 하는 거예요. 점선은 자동 모드. 점선이 두 개 있어요.
그게,
자동 천천히, 자동 빠르게. 그 위에 실선들은 이제 수동 모드. 다 밑에가 천천히고 위에 있는 게 빠르게예요. 그 끝부분을 돌려서 맞추는 거죠.
아, 네.
맨 아래쪽은 이제 끄는 거고요. 0으로 돼 있는 거. 그리고 끝에 은색 버튼이 있어요. 짧게 한 번만 누르시면 와이퍼가 먼지 터는 식으로 한 번 작동하고 멈추는 거고, 길게 누르면 워셔액이 나오는 거고. 저기 대각선 밑에 은색 버튼이 있죠?
요거 말씀하시는 걸까요?
네, 그거는 트렁크 여는 버튼. 전동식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당기고 있으면 트렁크만 열리고, 닫을 때는 뒤로 가서 손으로 닫으셔야 되고. 그리고 주유구 열어주는 버튼이 따로 없어요. 밖에서 주유구를 그냥 눌러주시면 열리고. 그 다음에 계기판. 이 계기판에 가운데 지금 정보가 나와 있는데 저것도 계기판 컨트롤 버튼으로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거든요.
네.
여기 컨트롤 버튼이 있어요. 네모칸으로 된 버튼.
이거를 터치식으로 위아래로 미는 거예요. 총 6가지 화면이 있어서 그냥 보시기 편한 화면으로 맞춰주시면 되고, 가볍게 위아래로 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홈 버튼을 누르면 계기판에 지금 메뉴가 나와 있죠.
네.
이게 메뉴를 띄우는 홈 버튼이고, 이 네모칸 버튼에서 좌우로 터치식으로 밀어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계기판에서는 쓸 메뉴가 많지가 않아서 보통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유리창 정면에 속도 나오는 화면 있죠.
네.
네, 저거를 이제 위치를 여기서 맞출 수가 있어요.
아.
HUD 메뉴를 선택을 하고 위치도 클릭을 해주시고 위아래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높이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이 높이까지 맞추면 지금 메모리가 4가지가 지금 맞춘 거죠. 시트, 핸들, 사이드 미러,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이렇게 다 맞춰 놓으시면 이쪽에서 메모리 저장을 하는 거예요. 메모리 버튼을 누르고 나서 숫자를 하나를 눌러주시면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버튼들은 크루즈 컨트롤, 정속 주행 장치, 엑셀을 안 밟아도 맞춰진 속도로 계속 주행할 수 있는 기능. 그래서 처음에 이 레버를 주행 중에 밀어서 시작을 해놓고 그 다음에 속력을 이쪽에서 조절을 하시면 돼요. 올리거나 내려서. 그 다음에 끌 때는 브레이크를 밟았다 떼도 되고요.
네.
아니면 캔슬 쪽으로 버튼을 내려도 취소하는 거예요. 근데 이 RES라고 적혀 있는 쪽으로 버튼을 위로 올려주시면 이전 속도를 다시 불러오는 기능. 근데 주의하실 게 여기 limit거든요. 이 limit 쪽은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 계기판 상단 부분에 LIM이라고 나와 있죠. 속력 레버를 모르고 좀 이렇게 건드셨어요.
네.
그럼 limit 20km라고 표시가 나오거든요. 네, 이러면은 엑셀을 아무리 밟으셔도 속력이 더 이상 안 올라가요.
아.
limit를 좀 해제할 때는 limit 위쪽으로 버튼을 위로 올려주시면 해제하는 거. 이 디스플레이 화면은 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핸들 오른쪽에 있는 터치 컨트롤 버튼으로 상하 좌우 밀어서 터치식으로 이제 컨트롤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있는 터치패드 위에서 마찬가지로 상하 좌우로 밀어서. 이제 제일 많이 이용하시는 거는 컨트롤러를 돌리거나 밀어 주셔도 되고, 메뉴들은 다 여기 바로 가기 버튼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원하시는 메뉴는 그냥 눌러주시면 바로 이동을 할 거고요. 이 기본 내비게이션도 이제 검색을 하시려면 이 화면에 오른쪽에 메뉴가 있어요.
네.
이 컨트롤러를 오른쪽으로 밀어 주셔야 돼요. 메뉴를 나갈 때는 뒤로 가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눌러서 계속 메뉴를 전 단계로 나가는 거예요. 볼륨은 핸들 쪽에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블루투스는 이 tel 버튼에서 한 번에 연결할 수가 있거든요. tel 버튼을 눌러주시고 바로 여기에 새 장치 연결해서 검색 시작이 나와요. 검색 시작을 클릭을 해서 눌러주시고 핸드폰 기기명이 이쪽에 나올 거예요. 그거를 이제 눌러만 주시면 블루투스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라디오나 이런 음악, 블루투스 음악 이렇게 들을 때 끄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저희는 무조건 볼륨 버튼을 그냥 눌러서 한 번만 눌러주시면 음속으로 꺼지는 거거든요. 다시 켜고 싶을 때는 볼륨 레버를 돌려도 되고 아니면 한 번 더 눌러도 돼요. 자동차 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차량 설정할 때 안전에 관한 보조장치는 다 켜져 있어요. 처음 세팅이. 안전장치는 다 켜져 있으니까 건드실 필요는 없고요. 라이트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ambient light, 무드등 설정하는 거, 이렇게 총 64가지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컨트롤러 이용하실 때는 그냥 돌려서 여기에 지금 나오는 색상으로 변경이 되는 거거든요. 컨트롤러를 왼쪽으로 밀어주시면 밝기 설정도 가능하세요. 이거를 끄고 싶다 하시면 밝기를 0으로 맞추시면 되고, 소등 지연이 15초예요. 제일 짧은 게 15초인데 시동 끄고 문 잠갔을 때 몇 초 뒤에 불을 끄게 할 건지, 밖에서 문을 열면 주변 등이 켜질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편의 기능들이 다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다 체크를 해놓는 편이에요. 이지 액세스는 내리기 편하게 하는 기능인데 시동 끄고 문을 열면 시트랑 핸들이 좀 밀려요.
아, 내리기 편하게.
좀 멀어지니까 내리기 편하게 해주는 거고, 다시 켰을 때는 시동만 걸면 원위치로 돌아오고요.
아,
그래서 이런 설정들은 한번 맞추면 건드실 일이 거의 없겠죠. 여기도 버튼들이 좀 많이 있어요. 제일 위에 있는 다이나믹 레버는 주행 모드 바꾸는 거예요. 위아래로 밀어서 계기판 가운데를 보시면 5가지의 모드가 나와 있거든요.
네.
컴포트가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맞춰 놓으시면 되고, 에코로 맞추시면 좀 기름을 절약하면서 갈 수 있는 모드인데 대신에 주행 성능은 조금 떨어질 거고요. 스포츠나 플러스 쪽으로 두시면 차가 그만큼 더 가속감이 좀 빨라지겠죠. 근데 기름을 더 먹기 때문에 보통은 컴포트로 써주시면 되고, 맨 위에 있는 individual은 개인 설정 모드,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P off 버튼을 누르면 빨간불이 켜지거든요.
네.
이러면 주차 센서를 끈 거예요. 이렇게 되면 주차할 때 소리가 안 나죠.
아, 네.
그래서 불이 꺼져 있어야 돼요. 이게 켠 거예요. 카메라 표시로 된 버튼을 누르시면은 후방 카메라를 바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두 가지 카메라가 있는데 컨트롤러를 돌려서 광각으로 넓게 보는 후방 카메라가 있고, 또 돌리면 그냥 후방만 비춰주는 카메라가 있고, 물론 후진기어를 넣으면 이 화면이 자동으로 켜질 거예요. 여기 초록색 불 들어와 있는 버튼이 있어요. 정차 중에 신호대기 할 때 보통 브레이크 밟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시동 잠깐 꺼지는 기능.
아, 네.
이게 불편하시면 눌러서 불을 끄시면 돼요. 그럼 시동이 안 꺼지는 거고, 여기도 눌러서 수납 공간을 열고 보시면 여기 USB 2개, 여기에 핸드폰 올려두시면 무선 충전도 가능하세요. 이쪽에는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여기 있는 전원 버튼은 디스플레이 화면을 켜고 끄는 버튼. 끄면은 시계만 나와요. 이러면 이제 다른 기능들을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보통 끄실 일은 없죠.